근데 봐봐. 그러면 아빠 핸드폰 줘볼 건데 잠깐. 이걸로 먼저 뚝딱 할 건데 후, 자, 흐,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렇게 떨어뜨려서 하면 안 돼. 떨어뜨려서 떼면 안 돼. 먼저 내가 주워 올 건데 먼저 아, 아파. 먼저 그게 내가 갖고 온 거는 뚝딱이라고 해. 그게 뚝 딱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뚝 딱! 꽝! 내 이름이 뚝딱이야. 내 이름이 뚝딱이야, 뚝딱이. 이 코로 쿡 찌르는 거야. 아빠, 얘기해보자. 그게 산은 나무고 산이 나무야.
산이 나무고.
응. 산이 나무야.
응.
그리고 비는 물이야.
음.
그리고 모래놀이 할 때 모래는 흙이야.
그렇지.
응. 그렇게.
비가 물이야?
응. 비는 물이야.
음.
그리고 산은 나무야.
음.
산에 나무가 없으면, 산에 나무가 없으면, 산에 나무 없어서, 산에 나무 없어서 쓰러져 없네 나무가.
그런 노래가 어딨어?
<laughs>
건율이가 만든 노래야?
응.
<laughs>
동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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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동물, 사자, 표범, 개구리, 엄마, 돼지, 호랑이, 호랑이, 젖소, 양, 염소야, 염소, 염소, 상어, 불가사리, 고래, 고래, 거북이, 불가사리, 물고기. 그런 노래가 어딨어? 해봐.
<laughs> 그런 노래가 어디 있어?
<laughs>
음.